조지 바셀리츠는 독일의 대표적인 현대 표현주의 화가이자 조각가로 거친 붓질, 강렬한 색채, 그리고 뒤집힌 인물화를 특징으로 하는 작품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작품은 전통적인 회화 방식을 거부하며 인간의 불안과 내면을 탐구하는 강렬한 시각적 언어를 창조합니다. 뒤집힌 인물화, 바셀리츠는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모든 인물화를 거꾸로 배치하는 독특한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형식적 실험이 아니라 관람자가 기존의 시각적 관습에서 벗어나 회화 자체에 집중하도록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이해할 때는 이미지가 거꾸로 배치됨으로써 감정과 색채, 붓질이 더욱 강조되는 방식에 집중해보세요. 거친 표현주의적 붓질, 그는 두껍고 거친 붓질을 사용하여 강한 질감과 감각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독일 표현주의와 관련된 강렬한 감정 표현을 기반으로 불안정한 형태와 왜곡된 신체를 통해 인간의 내면을 탐구합니다. 독일 역사와 개인적 경험의 반영, 바셀리츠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의 역사적 죄의식과 전후 세대의 혼란을 반영하는 작품을 제작했습니다. 그의 작품 속 인물들은 종종 불완전하고 왜곡된 형태를 띠며 개인적이고 집단적인 트라우마를 표현합니다. 비제이엠씨는 인물이 거꾸로 배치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정적인 강렬함이 전해지는 작품입니다. 붓질과 색채가 감정을 강조하는 작품입니다. 기존의 시각적 관습을 거부하고 회화 자체의 요소색, 붓질, 구성에 집중하도록 유도하며 감상법은 인물을 거꾸로 보는 방식이 감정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느껴보세요. 거친 붓질과 강한 색 대비를 통해 새로운 형태의 인물 표현을 시도한 작품입니다. 전후 독일 사회의 새로운 인간형을 탐구한 작품입니다. 강렬한 붓질과 색채 대비를 통해 전통적인 인물화와 차별화된 시각적 언어를 창조하며 감상법은 거친 붓질이 인물의 감정을 어떻게 전달하는지 살펴보세요. 독일 역사와 전통을 재해석하는 방식으로 구성된 초기 작품 중 하나입니다. 독일 역사와 개인적 경험을 반영하는 초기 대표작입니다. 신화적 요소와 역사적 서사가 결합되며 전통적인 형태를 해체하는 방식이 돋보입니다. 감상법은 작품 속에서 전통과 현대가 충돌하는 방식을 분석해보세요. 인물의 형태가 뒤집혔을 때 어떤 감정적 변화가 발생하는지 체험해보세요. 감상할 때 형태보다 색과 붓질에 집중하며 작품을 바라보세요. 바셀리츠의 작품은 붓질이 거칠고 강한 에너지를 표현하는 특징을 가집니다. 감상 팁은 붓질이 어떤 방식으로 감정적 반응을 유도하는지 분석해보세요. 그의 작품은 전후 독일의 사회적, 문화적 배경과 연결됩니다. 감상할 때 작품 속에서 개인적인 트라우마와 집단적인 역사적 경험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살펴보세요. 독일 표현주의의 강렬한 색채와 거친 붓질 사용 방식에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네오 표현주의의 인물화의 왜곡과 감정적 표현이 천구백팔십 년대 네오 표현주의 화가들에게 영향을 줬습니다. 현대 회화에서 구상과 추상의 경계를 허문 작가로 뒤집힌 인물화 기법은 현대 회화에서 새로운 시각적 실험을 가능하게 합니다. 독일 현대미술의 아이콘으로 전후 독일 미술이 역사적 기억과 예술적 실험을 결합하는 방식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조지 바셀리츠는 인물을 뒤집고 붓질을 거칠게 사용하며 독일의 역사적 트라우마와 개인적 감정을 탐구한 현대미술의 혁신적인 화가입니다. 그의 작품은 전통적인 구상회화를 재해석하며 관람자가 색과 붓질 자체에 집중하도록 유도하는 시각적 실험을 지속합니다.
감상 포인트는 뒤집힌 인물의 효과 형태보다 색과 붓질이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에 주목하세요. 거친 붓질과 감정적 표현. 붓질의 강도와 방향이 인물의 심리적 상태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분석하세요. 역사적 맥락과 개인적 감정. 전후 독일 사회와 개인적인 경험이 작품 속에서 어떻게 충돌하는지 고민해보세요. 바셀리츠의 작품은 단순한 구상회화가 아니라 시각적 전통을 깨뜨리고 회화의 본질을 탐구하는 혁신적인 시도였습니다.